저는 저 호스테이 국립공원의 제일 높은 봉우리에 와 있습니다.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뛰어난 풍광을 자랑하는 호스테이 국립공원의 모습입니다. 저희는 아침 6시 반경에 출발해서 여기서 10km 떨어진 지역에 가게 되면 몽골의 야생마가 있는 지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저희는 어제 서울을 출발해서 오후 5시에 그 울란바토르 징기스칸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동해서 이 현장에 와서 저희가 1박을 했습니다. 밤에는 은하수가, 어제는 칠성이었는데요. 은하수와 북두 칠성, 북극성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텐트가 있는 곳이 저희 동료들이 묵고 있는 숙양지입니다.